그토록 기다리고 궁금했던 황영웅님이 편지로 자신의 근황을 알렸습니다. 다른 때보다 훨씬 길게 소식을 담았죠. 어제 지인과 통화 중에 제 눈에 들어온 두세 줄만 읽고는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그러나 통화를 마치고 두 번을 반복해서 천천히 읽어보았는데요. 황영님의 마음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읽어보았어요. 이번 가수님의 편지글에 달리는 수많은 팬들의 댓글과 게시글은 섭섭하고 속상함이 많이 보이는데요. 팬들의 이 같은 감정 표현은 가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관심에서 비롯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팬들이 마음을 표현한다는 것은 오히려 팬덤과 팬카페가 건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파라다이스 팬덤과 가수 황영웅은 어떤 관계인가요? 외형적으로는 가수와 팬의 관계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가수와 팬을 뛰어넘어 끈끈한 사랑과 정이 넘치는 관계입니다. 앞으로도 이 같은 가수와 팬덤의 모습은 보기 어려운 독특하고 특별한 사이입니다. 가수의 특별한 상황에서 모인 분들인데요. 가수님이 서 있을 찬란한 무대를 간절히 소망하며 모인 마음 따뜻한 분들입니다. 그야말로 멋진 가수의 훌륭한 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수님의 일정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죠. 따라서 계획했던 공연이 연기되었다면 소속사는 발빠른 공지를 해야 합니다. 공연을 안 하게 되어 섭섭하기보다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그에 따른 신속한 사전 공지와 안내가 없다는 것에 팬들은 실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팬들은 무척 궁금해도 오늘 내일 하며 공지와 소식이 전해지기만을 기다려왔음을 아실 겁니다. 팬들은 가수님 공연을 우선으로 두면서 가족들과의 여행이나 직장 업무 등 각자 입장에 따라 개인 일정 등을 조율해 왔습니다. 우체부님의 글에도 콘서트가 취소된 배경 설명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설명은 가수님이 아닌 소속사 측에서 직접 나서서 해야 하는데요. 자세하게 밝히기 곤란하다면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해야 하겠죠.
소속사는 가장 기본적인 것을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가수님의 근황을 비롯하여 가수님을 둘러싼 직접 간접적인 사항은 크든 작든 간에 스탭이 올리도록 하지 마시고 소속사가 직접 시기적절하고 신속하게 안내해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입장이든 격식이나 모양새가 중요합니다. 특히 아티스트를 관리하는 소속사라면 더 그러합니다. 가수님의 근황을 비롯한 모든 활동을 알리는 직접적인 정보처는 반드시 소속사가 되어야 합니다. 이럴 때 소속사의 공신력이 유지되고 팬들에게는 신뢰감이 두터워집니다. 가수님의 근황이나 행보에 대해 가장 먼저 알아야 하는 팬들 입장에서 팬카페가 아닌 다른 곳을 통해 전달받는 것이 여러 차례 반복되고 있는데요. 분명하고 스마트하게 소속사가 움직여야 팬들의 피로도가 감소됩니다. 팬카페 공간이 탄탄해지며 팬카페 분위기가 살아 움직입니다. 가수님을 보면 안쓰럽고 요즘 팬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부터 지금까지 가수님과 함께 해온 시간이 2년 6개월 되었고 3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길다면 긴 시간 속에서 오직 가수님의 비상만을 간절히 바라는 팬들이 즐겁고 행복한 응원을 하도록 분위기를 조성하는 역할은 가수님은 물론이고 특히 소속사에게 달려 있습니다. 팬카페는 서로 다른 수만 명의 팬들이 모여있는 특수한 공간입니다. 가수님을 위해 모인 공간인 만큼 팬들이 즐겁고 행복해야 가수님이 더 힘차게 비상할 수 있죠. 고향인 울산 울주군 산불 현장을 지나면서 인간 황영웅으로서의 가치에 고민의 무게를 더 두게 되었다는 편지를 통해 전해진 가수님의 마음은 충분히 공감합니다. 가수님의 고민은 팬들로부터 받은 사랑의 영향으로 비롯되었다는 고백에 마음이 뭉클합니다. 이슈 여행은 팬덤이 시작한 사랑을 가수님이 이어받아 실천해 주길 바란다며 사랑의 릴레이를 여러 번 방송에서 강조했죠. 그래서 가수님의 기부도 다양한 봉사도 참으로 기쁘고 감사했어요.
우리 팬덤의 평균 연령은 65세 이상입니다. 70대, 80대도 상당수입니다. 가수님은 친할머님에 이어 외할아버님과 이별을 경험했는데요. 나이 적지 않은 팬들에게는 가수님과 함께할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가수님을 응원하며 곁에 머무를 수 있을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가수님의 편지에 달린 팬들의 댓글을 읽으면서 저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 부부의 사랑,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 등 세상에 존재하는 사랑의 종류는 참으로 다양한데요. 우리에겐 또 다른 종류의 사랑이 있죠. 가수님의 노래가 좋아 모인 팬으로 가수와 팬 간의 사랑입니다. 이처럼 사랑의 종류는 많지만 모든 사랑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사랑은 상대방이 궁금해하지 않게 하는 것, 신속히 알려주는 것, 표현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관심이고 배려입니다. 말을 안 하면 누가 알겠어요. 이런저런 가수님 걱정에 하루하루가 팬들은 많이 힘들었죠. 파라다이스 팬덤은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견디며 가수님을 응원할 황영웅님의 팬들입니다. 오랫동안 멀리 갈 편들이 아니라 삶을 다하는 날까지 함께할 사람들임을 가수님은 잊지 말아 주세요. 가수님 응원하면서 얻는 즐거움과 행복감은 강한 응원의 동기를 부여하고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가수님이 작별을 알렸을 당시에는 가수님으로 인해 마음이 아팠는데 기다림에 익숙해져 있다라는 팬들의 표현은 이슈 여행의 마음을 깊이 파고 들어옵니다. 가수님의 하차 이후 7개월은 7년 같았는데요. 가을이 되려면 남아있는 3, 4개월은 팬들에게 엄청 긴 시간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팬들이 가수님의 편이 되기로 마음먹었던 첫 동기는 가수 황영웅을 기대했기 때문이죠. 가수 황영웅의 무대, 가수 황영웅의 자리를 튼튼히 마련해주고 싶어 모인 분들입니다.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괜찮지 않습니다. 모든 사랑에도 타이밍이 있듯이 가수님과 팬들이 함께해야 할 순간도 타이밍이 있습니다.
김포 사랑의 밥차 봉사 현장에 수고하는 팬들과 함께 촬영한 사진 속 가수님은 참으로 행복해 보였습니다. 역시 가수님은 팬들 속에 있을 때 유일한 보석으로 빛납니다. 아티스트 황영웅을 넘어 인간 황영웅으로 행복하게 잘 지내다 오세요. 지나치게 인간 황영웅이 되기 위해 깊은 고민에 들어가지 마시고 조금은 단순하게 살아가세요. 너무 깊이 고민하고 복잡하게 생각하면 쉽게 늙습니다. 아티스트 황영웅을 위해서 미모와 동안 유지에 신경 써야 합니다. 가수님과 여전히 한 공간에 있음을 팬들이 느끼도록 틈틈이 팬카페의 소식도 전해주세요. 마주할 가을에는 황영웅님을 아티스트로서 더 빛나게 할 파라다이스 공간은 더 아름다운 흔적으로 풍성하게 채워질 것입니다.